하나, 둘, 셋. 어흐. 쟤는 누굴까요? 네? 어, 얘는 둘째, 다운이에요. 먹보예요, 먹보. 요즘 왜 이렇게 이쁜 짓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둘째입니다. 수컷이에요. 다운아, 여기. 옳지? 먹는 거에 진심이에요. 네, 저쪽에 있는 간식통에서도 제일 많이 꺼내 먹고요. 여기 와서도 많이 먹는 친구예요. 저기 분명 앉아 있었는데 언제 또 이렇게 와가지고 먹고 있어요. 어, 다 먹었어. 발도 되게 크죠, 그쵸? 자, 이렇게 먹을 때 평소랑 똑같이 먹는지 안 먹는지 확인도 하는 거고요. 평소와 같이 먹이의 반응을 보이는지 아니면 귀에 상처가 났는지. 오늘은 아름이랑 많이 티격태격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상처 안 났는지 관찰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운이 배도 한번 볼 텐데요. 다운아, 배 한번 보자. 이거 아니야? 네. 옳지. 우와, 배, 배 관찰하고요. 발바닥도 관찰할 수가 있어요. 자, 발바닥에서 발톱 나온 거 혹시 보셨나요? 어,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어요. 평소에는 발 속에 발톱이 숨겨져 있는데요. 발톱이 일어나거나 사냥을 할 때는 이렇게 앞으로 나와요. 그쵸? 어, 한 번 더 하고 싶은가 봐요. 자, 이번에는 어, 일어서는 거 어려운 거거든요. 맛있는 소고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바로 일어나죠? 네, 와, 키가 굉장히 커요. 그쵸? 자, 우리 어, 현존하는 호랑이 중에서 가장 큰 호랑이가 한국 호랑이, 백두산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라고 합니다. 이 친구 십일 개월 됐어요. 태어난 지. 다음 달 되면 일 년 되는 날이거든요. 벌써 굉장히 많이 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또 닭고기를 먹어볼게요. 자, 먹을 때 코를 보시면 분홍색인데요. 나이가 어릴수록 분홍색이고요. 나이가 많은 호랑이들은 코에 점이 많이 생깁니다. 이따 엄마 호랑이가 오게 되면 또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어, 앞으로 오면 다칠 수 있으니까 뒤쪽에서 봐주세요. 근데 되게 잘 먹죠, 그쵸? 이렇게 밥 먹을 때도 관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자, 그리고 이렇게 밥 먹을 때 수염이 막 앞으로 나와요. 앞에 있는 물체를 구분할 때 꼭 필요한 수염입니다. 자, 저쪽 분들도 안 보이시니까 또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되게 빠르죠, 그죠? 항상 먹는 거에 진심이에요. 자, 여기서만 먹지 않고 다른 곳에서도 먹이를 넣어준다 그랬죠? 그래서 사냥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먹을 게 풍부해요. 몸매가 포동포동해요. 그쵸? 항상 이런 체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호랑이 닭다리를 줘볼 건데요. 닭다리, 우리는 뼈를 발라 먹죠? 우리 호랑이 어떻게 먹는지 보세요. 자, 어, 왔어? 잠깐만. 자, 어금니로 뼈를 씹어서 먹어요. 그쵸? 두 입에 먹어버렸어요.